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릴 실전투자 파트너 세빈투자 파트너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리기 위해서 알차고 돈이 되는 정보를 많이 준비해 왔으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엔플러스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이엔플러스가 금일 이 점 사이 퍼센트의 하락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해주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이엔플러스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시장의 흐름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십이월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을 공식화하면서 급등세를 보였고요. 국내 증시도 외인과 기관이 좀 큰 폭으로 들어와주면서 코스피는 강보합권, 코스닥은 일 퍼센트 넘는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자, 이렇게 종목도 잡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장전 동시호가를 체크해서 장 시작 후 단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은 오픈베이스입니다. 자, 오픈베이스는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칠 점 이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백삼십오 점 사팔 퍼센트 대폭 증가했다는 소식에 금일 십 퍼센트 가까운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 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금일 시초가 이천구백칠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이천구백칠십 원으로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오픈베이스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어제는 제가 유라테크를 공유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이십구 일에는 아시아나항공, 이십팔 일에는 한국테크놀로지, 이십오 일에는 코오롱글로벌, 이십사 일에는 삼육물산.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좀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이십사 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이에서 삼 일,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지나서 봤다, 좀 늦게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문자량이 너무 많으면 다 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한 분 한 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이 보탬이 되고자 주식을 시작하셨을 텐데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 자금이 돌지 않다 보니까 이 수익보다는 손해가 더 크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집 사드릴게요, 차 사드릴게요 까지는 못하더라도 이 주식시장에서 잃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볼 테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 또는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이 찾아왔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달이니만큼 정말 따뜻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이 원금 회복도 하시고 소소하게 수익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이엔플러스로 돌아와서 이엔플러스가 금일 이 점 사이 퍼센트의 하락세로 장을 마감한 모습인데요. 자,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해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항상 이 투자에 유의를 좀 하셔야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반복해주고 있어요. 자, 그 패턴이 이 신고가를 갱신한 후에 조정이 오고 이십일선과 만나면 반등이 나와주고 횡보가 나와주고 다시금 신고가를 갱신해주면서 조정이 나와준 후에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자, 이러한 패턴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상승, 조정, 횡보, 그리고 상승, 조정, 횡보 이런 식으로의 패턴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어제장에서 신고가를 갱신을 해줬죠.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줄 수 있다. 그러면 언제쯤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까요? 바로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아준 후에 다시금 이 신고가를 갱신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자, 그리고 이 stochastic 차트도 좀 살펴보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다시금 추세가 꺾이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금 조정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오일선과 이십일선 중심으로 지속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오일선과 좀 멀어져 있는 상황에서 조정이 나와줄 수 있고요. 조정이 나와준 후에 횡보가 나와주고 이십일선과 만나면 튀어 올라주겠죠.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 주주분들 절대 몰빵 투자를 하셔서는 안 됩니다. 항상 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횡보가 나와준다 라고 하면 추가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면은 저항받는 구간에서 일부 물량을 좀 정리하시고 다시 여기서 조정이 나와줄 때 저점을 확인하면 추가 매수를 하시고 앞전에 저항받던 구간을 좀 강하게 뚫어주고 다시금 저항받는 캔들이 나와줬을 때 일부 물량을 정리하시고, 자, 이런 식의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항상 하셔야 합니다. 자, 근데 혹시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이엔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 저점과 고점을 좀 들어 올려주는 이러한 상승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 세력들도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면 이 외인이 좀 큰 폭으로 들어와 있고 외인과 기관이 일거래일 연속 들어와주는 흐름을 봤을 때 가격 조정 후에 일정 구간 지지를 잘 받아준다라고 하면 다시금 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해주는 상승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 모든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파동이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자, 이 상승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갔었고요. 하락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하락 추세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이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